야들 다 어, 짤파 한 팀 가고 하나 왼쪽 배 가니까 오케이 나이스. 하나 왼쪽 배 간다.
어.
둘 다 왼쪽 배 갔을걸?
그런 거 같아. 아니 총이 씨발.
오케이 하나 기절시킬게. 배 하나랑 배 대가리 하나만 가면 되는데. 그래 가라 빨리. 하나 기절. 하나 배에서 내려왔고 왼쪽에서 그냥 물에 떨어졌다 이 새끼.
바로 붙일게.
아이 씨발. 오케이 나이스.
단 위에 있다 형. 정상에서 우리 보고 있다.
음 모른 척해 모른 척해.
막루.
모른 척하고 파밍해.
어.
모른 척하고 파밍하고 정상에 있는 거 보이면은 그 새끼 치코리타 같은 거 하고 있거든.
와. 둘, 둘 다 저 있어. 둘 다.
어어. 내 배율만 먹고 같이 쏘자. 한 명 기절시켜 확kill 찍어도 되고.
어, 나도 근데 배율이 없어가지고.
왼쪽에 있는 거 어디 보이나? 왼쪽에 있는 거.
잠깐만. 지금 애들 내한테 어그로 끌리는 거 아니야?
아니야 나 보고 있어. 하나 기절해. 확kill 찍어봐.
안 보여 내한테서. 나 올라가?
어, 올라가도 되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빠져도 되고.
핑.
핑은 정확히 여기였어. 정확히 여기였는데 뒤로 뺐거든.
어.
오케이 니 걸로 가고 나 왼쪽에서 갈게. 아 나 봤다.
형 죽이지만 봐봐.
하나 필. 어 하나 필. 둘 다 필일 거야. 나 약 먹으러 좀 들어갈게. 오케이 나이스.
하나 기절.
나 필인데 그냥 푸시한다. 대기만 해봐. 자리만 잡아봐. 엄폐 잡고.
어.
엄폐만 잡아봐.
컷.
나이스. 이거지 이거지. 있지.
어, 가까운데 이거? 요 앞에다.
하나 기절. 바로 앞에 하나 더. 둘 다 컷. 거기서 뒤에만 봐 이제. 오토바이. 치코리타 하면 개꿀. 우리 쪽으로 온다. 둘 다 컷.
뭐야?
아 확인. 하나 확인. 내 눕혀줄게 하나. 여기 여기 나무 뒤에 하나. 왼쪽으로 뛴다. 바로 앞에 바위. 둘. 폭 터지는 바위.
어, 요 뒤에 하나 더 있다 형. 그거 뒤로 간 거 같은데.
응. 거기 하나. 오케이. 거기 하나랑 내가 해준 바위.
이 바위. 아, 이 나무.
음, 음 거기 거기 있어. 거기 하나랑 내 찍어준 데 하나.
바위. 어, 근데 바로 앞에 바위도 있네.
그거 폭으로 잡아야 되는데. 하나, 둘, 셋. 내 앞에 바위 일로 옮겼고.
씨포 하나.
아닌데? 저 있는데 그대로?
거기랑 여기 씨포 붙였어. 하나. 하나 쇼부 봐야 되는데. 앞에 있다.
나 연막.
야, 둘로 죽였고 하나 라스트 내 앞에. 여긴가 어딘지 모르겠어.
저 위, 위에, 위에 봐.
아, 오케이. 하기 하기 하기. 예, 나이스. 하나는 내 집 지붕이랑 하나 이쪽이었는데. 하나는 내 집 지붕. 하나 기절. 하나 온다.
갈게, 갈게.
내 앞에. 개피. 둘 다 컷. 어, 먹으러 온다. 여기 하나. 어디 있었지? 어? 아, 보급에 하나 있네. 킬 뺏었고.
기절.
어디?
방금 형 쏘던 거 바위.
노란 핀?
어. 내 거 킬 들어왔다. 연막 네 개, 수류탄 한 개. 어!
어디?
바로 뒤 나무. 자기장 끝, 저, 저, 보이는 나무.
아, 씨발.
아, 이거 내 자기장이 맞겠네.
들어가 있나?
어, 난 들어와 있어.
기다려봐.
좋겠다.
아, 씨포 붙였다. 씨발 뺀다?
이러면 나 죽어?
어. 다 잡아 안 돼. 기다려봐.
A, H, H.
어.
자기장이 안 녹을라, 이거 근데.
음.
그만 싸이 개새끼야. 저도 못 쏘는 게.
집이 또 걸치네. 여기. 하나 기절.
아니, 백 퍼센트 저 바위 뒤야, 이거.
바위디 폭 하나 까줘?
어, 바위 뒤야, 무조건. 바위 뒤에서 방금 쏘던 애. 이건 또 뭐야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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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또 싸운다. 와줘야 돼.
갈게.
내 앞에. 맥라렌 바위. 끝. 어, 중간 둘, 왼쪽 둘. 내 앞에
경 뒤에.
어, 하나 잡았고. 내 앞에 둘. 내 앞에 둘.
이렇게 봐. 내 뒤에도 붙었어.
여긴 다 잡았고. 어디 붙었다고? 아, 하긴.
어.
내 보인다. 니한테 간다.
마사.
끝. 오케이. 어디지?
분명히 들었어, 발소리.
그럼 앞에 있는가 보다. 하나 기절. 능선 위에는 하나 기절. 음, 건너편.
오토바이 근데 멀리 안 갔디.
어. 소리 여기였는데. 어, 바로 앞에 건넌다.
어, 어. 어, 확인.
하나는 어딨지? 가야 되는데. 가자? 어, 뭔데? 야, 수류탄 뒤에 왔다. 바로 뒤에. 바로 뒤.
좀, 좀만 천천히.
씨포 붙였다. 씨포. 야, 기절만 하지 마봐. 하나 기절. 내 앞에. 라스트 내 앞에.
뭔데?
아, 씨발.
저, 뭔, 저거 핵 같은데, 무반동?
기다려봐. 일로 와야지.
나 강나와 저 뒤에서 쏜 거야.
알아, 알아. 이마마 잡고.
자기장에 난 녹아요.
씨. 얘들끼리 싸우나.
존나게 불편한 동거네.
흠. 하나 기절이잖아.
이건 몰랐을 거다.
하나 기절이잖아.
전마도 존나 의욕겠다 근데. 창문 방금. 이걸 왜 몰라?
병신 녀석.
어, 방 그 위에.
알아.
와, 벡터 있. 뭔데? 화염병.
화염병 뭐야 이 병.